저는 릴랜드 크레스웰 부사장입니다. 여기 그 고큐바테크놀로지에서 어, 세 가지 사무실 있어요. 하나는 비티아이티 센터, 그 서울에, 그리고 여기 그 판교 스타트업 허브 있고, 또는 판교 아이오티 센터에 있어요. 치매 걸릴 수 있는 그 사람한테 도와줄 수 있는 기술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We care about you. We care입니다. 어, 우리는 에이아이 그, 그 소프트웨어 알고리즘 이런 거 만들면서 치매 오기 이전에 그 눈에서 움직일 수 있어요. 아주 이상한 움직이는 거 사람 그 눈에 볼 수 없는데 우리는 에이아이 기술로 그 카메라로 그, 그 사람의 그 눈 보면 그때 알 수 있어요. 그 시그널. 그 시그널은 어, 이렇게 아, 당신은 지금은 좀 이상한 그 눈 그 떨림 있어요. 그래서 바로 병원에 가야 된 것 같아요. 뭐 이런 이런 워닝 시그널. 우리 직원들 어, 되게 리스펙 해요. 그 시간 조금 그 뭐 여유 있을 수 있고, 그리고 뭐 바로 뭐 대표님이랑 바로 직원랑 같이 계속 얘기하니까 무슨 문제 있으면 아니면 원하는 거 있으면 이렇게 우리 사무실 좀 바꿀 수 있어요. 뭐 그냥 행복한 분위기, 뭐 그냥 성공 잡을 수 있는 분위기, 효과적인 그 일 할 수 있고, 또는 이 세상에 뭐 효과 있는 그 움직이는 그 일 할 수 있다. 우리랑 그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, 싫은 거 있으면 말 안 해. 긴 시간 일 하고 싶지 않고 그냥 효과적인 일 하고 그 다음에 살고 싶어. 하지만 이거 이렇게 하고 싶는데 말 안 해요. 그런 사람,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 아주 중요해요. 우리는 우리 기술로 엠엠에스이 완전히 replace 하고 싶어요. 그 뭐 오 년, 십 년 이후까지 완전히 이게 케이엠엠에스이 말고 대신 우리 엠알 그 아이 트래킹 기술 사용하는 거 뭐 인더스트리 스탠다드예요. 그렇게 하고 싶어요. 그거 우리 미래, 미래예요. 정확히 말하면.